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대한예수교장로회 일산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입니다.
어린이 주일을 보내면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통계청은 여성 한 명이 평생 낳는 자녀의 추정 인원수를 나타내는 합계 출산율이 2019년의 통계치가 과거에 비해 최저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2019년 생산연령 인구의 비율도 최저치가 되고 전년 동기 비해 약 19만 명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국가 인구를 유지하려면 2.07%의 출산율이 필요하는데 2018년도에는 1.0%, 2019년은 0.9%로 감소하고 있었습니다. 출생률과 사망률의 저하로 0세에서 14세 어린아이가 감소하는 대신에 65세 이상 노인들은 크게 늘어서 선진국 경인 노령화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출산율 저하 요인은 경제적 불안과 여성의 사회 진출 증가와 자녀 양육비의 증대와 여성 개인의 자아실현 그리고 삶의 질을 중요시 여기는 풍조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출산율 감소는 한국 교회까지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의 미래 희망인 주일학교 쇠퇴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의 위기로 한국 교회학교 학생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교인 감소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조기교육의 열풍으로 인해서 주일날 교회 대신에 학원 등으로 내몰리면서 교인 부모들마저 자녀들이 교회보다는 학교 공부에 충실하기를 바라고 있는 형편입니다. 예장통합교단은 지난 10년간 유초등부, 소년부 교회학교 학생 수가 평균 34.2%가 감소했으며 중고등부 학생 수는 12.3% 감소했다는 보고입니다. 그러나 같은 기간 학령 인구는 초등학생의 32.4% 감소하고 중고등학교 학생 수는 0.47%가 증가했습니다. 교회학교 학생 수와 학령 인구 감소가 지속되면 2050년 교회학교는 현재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소형 교회와 농어촌 교회, 교회학교가 사라져가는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교회 밖의 외부 요인으로서는 한국의 저출산 고령화 현상, 학령 인구 감소 등으로 보고 있습니다. 교회 안의 내부적인 요인으로는 교사들의 영성과 헌신의 약화와 외부 요인은 입시 위주의 교육과 부모의 왜곡된 교육열, 한국교회의 신뢰도 추락 등을 들고 있습니다. 양적인 숫자보다 질적인 교회학교 교육을 위하여 가정에서 신명기 6장 7절 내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하는 말씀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교회 학교 아이들 증가 방법으로는 교회 내 젊은 남녀들부터 결혼 지연과 비혼의 사고를 바꾸고 하나님의 축복된 결혼관을 실천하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목회하는 저는 주신 자녀들의 이름으로 각기 생명의 속전의 예물을 드리고 각기 세례를 받게 하고 주일 성수를 철저히 지키게 하며 그리고 말씀 큐티 훈련을 시켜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과 손자들의 이름으로 교회를 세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산 새중앙교회에는 성도 가정에서 신생아가 출산할 때마다 축하금 100만 원을 지원하여 출산율을 독려하는 이런 일들을 여러분의 교회에서도 실천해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5분 메시지. 지금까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일산 새중앙교회 강성봉 목사였습니다.